무슨 생각해? 아? 까꿍. <laughs> 까꿍. 까꿍. <laughs> 너도 이제 안녕이다, 애기야. 잘 가라. 이게 또 뭐시기. 안녕. 내가 맛있는 거 마지막으로 하나 넣어줄까? 안녕, 애기야. 예쁜 애기 안녕. 애기야, 안녕. 잘 가. 얼굴 좀 보여줘.
입양자를 기다리며 아쉬워서 영상을 계속 찍었어요. 다행히 아기는 너무 불안해하지 않고 얌전히 새로운 주인님을 잘 기다렸어요. 나머지 세이블 아가들도 차례차례 분양 갔습니다.
애기야, 잘 가. 애기 안녕. 안녕. 우리 애기 잘 가. 마지막 간식을 주겠어. 우리 애기 이거 먹어. 미안해, 애기야. 애기야, 미안해. 안녕. 안녕, 애기야. 예쁜 애기, 안녕.
막내는 겁이 많아 이동장에서도 불안해했어요. 장모라 털이 복슬복슬 뭉쳐진 뭉텅이 같아 정말 예쁜 아이예요.
아가들, 나와보시오. 나와보세요. 말랑아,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이거 봐라.
얘는 세이블 솔리드 장모 수컷 햄스터예요. 수컷 장모는 털이 드레스처럼 고급지게 자라는 게 특징이에요. 눈 주위만 비비크림을 바른 것처럼 하얗기 때문에 비비라는 이름을 지어줬어요. 비비도 자라면 우아한 털 드레스를 입게 될 거예요.
다 먹었어? 왜 넌 안 먹냐? 너는 왜 안 먹냐, 너? 왜 안 먹는 거야? 자? 응? 자냐? 자냐? 안 먹어?
얘는 세피아 밴디드 단모 수컷 햄스터예요. 단모종의 색도 누리끼리해서 아빠인 콜콜이와 많이 닮았어요. 이름은 라라로 지어졌습니다. 아빠 콜콜이와 아들 라라, 콜콜 라라, 콜라콜라 뭐 이런 식으로 했어요.
<laughs> 다 먹었어?